아카자를 단독으로 쓰러뜨릴 수 있는 귀살대원 세 명. 첫 번째, 렌고쿠 쿄주로. 무한열차편의 전투 장면에서 엄청난 힘을 보여주었지만 갑자기 습격해온 아카자에 의해 쉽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아카자를 새벽 직전까지 그 자리에 묶어두는 데 성공했으며 쿄주로에게 반점이 발현되어 있었다면 아카자를 해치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카마도 탄쥬로. 탄지로의 아버지로 병약했지만 태생적으로 반점이 발현되어 있었고 내비치는 세계도 터득했습니다. 탄지로는 탄쥬로를 식물 같은 사람이었다고 표현했는데 아카자는 마찬가지로 식물처럼 된 탄지로 앞에서 패배했습니다. 따라서 탄쥬로 역시 귀살대에 입대했더라면 아카자를 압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토키토 무이치로. 귀살대와주로 도곡마을편에서 상현 오인 쿄코를 압도했습니다. 하지만 쿄코와의 전투 전까지는 기억을 잃고 있었는데요. 아카자는 상대의 투기를 감지하여 공격하는 혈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억을 되찾기 전에 무이치로는 다른 귀살대원들보다 투기를 느끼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이 좋다면 아카자를 해치울 가능성이 있습니다.